Hello, everyone. Welcome to
기초 튼튼 English Playground. 저는 여러분의 도우미 유나 선생님.
And I'm your English teacher, Olivia.
우리 함께 영어의 기초를 튼튼하게 다져볼까요? 올리비아 선생님, 오늘 배우게 될 연속 자음이 무엇인지 궁금해요.
Okay, I'll show you today's consonant blend. Sk.
이번 시간 연속 자음은 에스케이입니다.
S. K. Sk.
그럼 에스케이로 시작하는 낱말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Okay, let's start.
이 권 철자와 소리를 익혀요. 삼 단원입니다.
Book two, Chapter three.
교재 육십팔 쪽을 펴보세요. 올리비아 선생님, SK 소리 들려주시겠어요?
S, K, sk, S, K, sk.
스크로 시작하는 낱말들을 듣고 따라해보세요.
Sk, skate, sk, skate, sk, skirt, sk, skirt, sk, sky, sk, sky.
일 번 에스케이로 시작하는 낱말들을 읽고 빈칸에 써보세요.
Sk, skate, sk, skate, sk, skirt, sk, skirt, sk, sky, sk, sky.
잘했어요. 이 번. 오른쪽 그림을 나타내는 낱말을 찾고 읽어보세요. 선생님이 보여주는 에스케이로 시작하는 이 그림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스키죠? 올리비아 선생님을 따라 읽어볼까요?
Sk, ski, sk, ski,
이번에는 낱말 퍼즐에서 스키를 찾아 동그라미 표 해보세요.
ski, ski.
선생님과 함께 여러분이 찾은 낱말을 확인해 보겠어요. 스키는 바로 여기에 있었네요.
Okay, we learned words starting with sk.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Right, keep sk in mind.
오늘 배운 소리 규칙 잊지 않기로 해요.